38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모든 편집 시스템은 입니다. 이제 비선형 컴퓨터에 기반을 둔 시스템입니다. 허락해주는 시스템, 임의적인 접근을 어떤 비디오 화면이나 장면에 뭐뭐 해야만 하는 것 없이, 빠르게 감거나 빠르게 되감는 것 없이 찾기 위해서 그것을, 그것은 어떤 비디오 화면이나 장면을 가리키겠죠. 그래서 모든 편집 시스템은 이제는 비선형 컴퓨터에 기반을 둔 시스템인데 허락해주는 시스템이에요. 무작위의 접근을 어떤 비디오 화면이나 장면에 빠르게 감거나 되감아야만 하는 것 없이, 할 필요 없이 그것을 찾기 위해서. 비선형 시스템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특수 효과들을. 뭐와 같이? 슬로우 모션과 wipes와 dissolve와 같은. wipes는 뭐냐면 어떤 장면이 넘어가면서 새로운 장면이 넘어오면서 이 기존 장면이 사라져 버리는 걸 말해요. 닦아내는 걸 wipes라고 하죠. 그다음에 dissolve는 용해하다인데 어떤 화면 위에 또 다른 화면이 이렇게 오버랩 딱 되면서 이렇게 서서히 없어지는 거. 용해되는 dissolve 효과. 그러니까 슬로우 모션과 wipes와 dissolve와 같은 이런 다양한 특수 효과를 비선형 시스템이 만들어낼 수 있다. 또 다른 이제 주요 특징들을 하이라이트라고 본 거죠. 디지털 비선형 시스템의 또 다른 특징은, 주요 특징은 이다. 그것의 임의의 접근 과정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뭐야? Make it easy. 쉽게 만들어. 무엇을 쉽게 만드냐면 찾는 것을 쉽게 만들어. 누가? 편집자가. Make it easy. 쉽게 만든다. 편집자가 찾는 것을. 바라는, 이상적인, 원하는 화면이나 장면들을 뭐 없이, 소비해야만 하는 것 없이, 시간을 빠르게 감거나 되감는 데 시간을 소비해야만 하는 것 없이. 비디오 테이프를. 다시 한번요. 디지털 비선형 시스템의 또 다른 주요 특징은 입니다. 그것의 임의적인 접근 방식인데 쉽게 만들어줘요. 편집자가 찾아내는 것을. 바라는 장면이나 화면을 소비하는 것 없이 시간을 빠르게 감거나 되감는데 그 비디오 테이프를. 비선형 편집으로 어떤 화면들과 장면들은 쉽게 더해질 수 있고 쉽게 제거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든지 그 프로그램 안에서. 그리고 그 컴퓨터는 조정을 해주죠. 그 프로그램의 길이를 자동적으로. 예, 선형 편집은 이제 뭐와 같냐면 작곡하는 것, 즉 작성하는 것과 같아. 뭘 작성하는가? 어떤 글을, 여기서는 이제 어떤 서류를, 이제 타이프라이터니까 이제 타자기 위해서 서류를 작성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선형 편집은 만일 실수가 만들어지거나 또는 새로운 정보가 더해져야 될 필요가 있다면 이 선형 편집에서는 전체의 어떤 부분, 전체의 부분인데 여기서는 전체의 글이 뭐 다시 타이핑, 다시 뭐죠? 작성되어져야만 한다.
근데 반면에 비선형 편집은 뭐와 같냐면 사용하는 것과 같아. 뭘 사용해? Word processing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만일 어떤 실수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실수는 쉽게 삭제가 되고 쉽게 수정이 될 수 있어요. 몇 번의 키 입력으로. 그리고 새로운 정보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쉽게.